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은 좀 몇 가지 개인적인 질문을 하러 왔어요.
글쎄요, 뭐 의대 다닌 친구들은 다 비슷한데 고등학교 때는 뭐 거의 공부만 했죠. 의대 들어가서는 조금 어, 저희 의대가 백이십 명이거든요. 근데 육십 명 정도가 여잔데 뭐 여자 애들이 공부 되게 잘해요. 근데 남자 애들은 공부를 많이 대학교 가서 술 먹고 동아리 활동하고 막 이러면서 잘 못하는데, 하여간 형들 따라가지고 열심히 살면서 공부는 좀 열심히 해가지고 어, 그래서 안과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우리 때는 인기 좋았어요. 나 때는 좋았는데, 아, 요즘은 모르겠어요. 트렌드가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. 우리 때는 아, 이런 얘기하면 조금 그런데 피안성이라고 의대생들끼리 하는 용어였는데, 피부과, 안과, 성형외과에서 우리 때 옛날에 이십 년 전에 <laughs> 어, 하여간 진짜 안과를 하고 싶었어요. 학교 다닐 때부터. 누굴 짝사랑할 때는 좋은 모습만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처럼 하, 어린 마음에 안과 보니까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막 라식도 있어, 백내장 수술도 있고, 뭐 사시, 쌍꺼풀도 하고, 그리고 뭐 망막이나 하여간 뭐 그런 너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그게 안과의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많이 동경하고 하다가 안과를 하려고 노력했죠. 사실 안과를 하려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한 거죠. 하... 근데 안과가 진짜 어, 좀 힘든 과예요. 안과. 물론 다른 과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서저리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어, 물론 내과도 뭐 이것저것 공부할 거 많고 막 그런데, 이렇게 수술하는 과들은 어, 레지던트 트레이닝 이후에 또 수술을 계속 배워야 돼요. 그리고 또 새로운 기술들도 새로운 장비들도 많이 나오고, 어, 안과가 뭐 내가 해서 그런 걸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겠는데 그게 되게 심한 것 같아요. 각각 수술별로 다 아예 수술법이 다르니까 쓰는 장비도 다르고, 그리고 장비들도 계속 나오고, 굉장히 뭐랄까 뒤처지면 안 된다 이런 느낌이 있죠. 가장 기억나는 거는 난시 높은 분이었거든요. 뭐냐, 레지던트 트레이닝 받을 때 환자들 엄청 많이 봤는데 난시 이렇게 높은 사람이 많은 줄 몰랐어요. 난시가 막 칠 디옵터, 팔 디옵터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근시 칠, 팔 디옵터 엄청 많거든요. 발에 채워요. 우리나라의 뭐 십 퍼센트 이상이 고도근시라고 하니까. 근데 난시는 한 뭐 삼, 사 디옵터만 돼도 높다고 하는데, 그분은 난시 칠 점 오인가 칠 점 칠인가 그런 분이었는데, 뭐 엄청 갔겠죠. 어렸을 때부터. 스무 살 때부터 수술하기 위해서 갔다가 포기하고 살다가 컴퓨터 인터넷 보고 와가지고 제가 수술해 드렸는데 굉장히 고마워했죠. 사실 아, 수술하고 고맙다니 거의 듣기가 쉽지 않거든요. 내가 내 돈 내고 뭐 수술 받았는데 당연히 잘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, 나, 저도 그거 맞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그분은 다른 데서 불가능하다고 많이 들었고, 어떻게 보면 포기하고 살다가 난시 교정술하고 스마일하고 좋아졌으니까 굉장히 진심으로 고마워하셔가지고 기억에 남죠.